에이아이가 당신의 일자리를 없앤다. AI 대량해고 쓰나미가 몰려온다. 마이크로소프트 두 달만에 또 감원. 충격적인 소식, 주인공이 바로 당신이 된다면? 이번엔 수천 명 영업팀만 아니야. 전 부문 확산 중. 당신이 아침 출근하는 그 순간 당신 자리 사라질 수 있어. 엠에스, 아마존, 쇼피파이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인력 감축 중. 에이아이가 인건비보다 싸고 더 빠르고 잠도 안 자고 휴가도 안 가고 안 지쳐. 아마존은 이미 AI 창기 도입 완료. 향후 몇 년 안에 사무직 대거 퇴출 예상. 에이아이는 당신보다 머리가 좋고 싸고 빠르고 불평하지 않는다. 신입 일자리 절반이 사라질 것. 앤스로픽 씨이오가 말했다. 에이아이가 당신의 자리를 노린다. 지금 당신은 AI 시대 무엇을 대비하고 있나요? 남의 나라 일이 아닙니다. 조만간 나에게 일어날 현실입니다. 에이아이를 이기려면 지금이 골든타임이다.